네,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선두입니다.
이번에 할 것은 생존.
오늘은 사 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럴만 뿅. <laughs> 은 페이크.
셋이
아,
물건 낚는 게 제일 재밌는 것 같아.
예.
그치?
봐봐, 나 활 무한. 무한 떴어.
근데 무한.
이.
냐냐냐냐냐.
아씨, 깜짝.
야, 또 왔어, 또 왔어, 또 왔어.
어, 또 왔네.
화! 아이씨, 재미없어.
<laughs> 생선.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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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다가 생선 열 마리 돌파하겠는데? <laughs>
나 생선 지금 다섯 마리.
나 아홉 마리.
나 일곱 마리.
<laughs> 바로 앞에서 하기. <laughs>
이렇게 있으면은
야, 여기도 잘 돼. 여기로 와봐.
맞아, 여기 완전 바다라서.
<laughs> 맞아, 여기 심해.
여기도 바다거든?
여기가 제일 바다야.
여기가, 여기도 바다야, 사실.
먹어. 내.
난 여기가 난 가장 잘 잡혀. 아이씨!
냐냐냐냐냐.
야, 생선 열 마리 돌파.
<laughs>
야, 바로 됐어, 얘.
보고!
낚시 미끼가 입어서 그런가?
어, 미끼 때문이야.
미끼투야.
응.
어, 물속에서 또 잡았다.
복어. 아, 난 왜 자꾸 복어만 나와.
네가 보고의 운이 있었네.
또, 아, 생선 열한 마리.
아, 난 복어쟁이다.
근데 먹을 게 좀 더 좋아. 생선이 좀 더 좋긴 좋아.
구우면은 생선 많이.
맛있죠?
맛있죠.
연어도 좋아.
오, 나, 나 복어 네 마리 나왔어, 지금.
흰동가리 별로야.
나 너 보인다.
랄랄랄랄라.
어, 물병 나왔다.
랄랄랄랄랄.
물 담아야지.
랄랄랄라. 그거
어.
너 물 안.
마셔, 마셔.
나 마셨어, 나도. 아, 나 안 마셨어.
얘 이거 무한, 어, 잠깐만, 물병 무한대로 마실 수 있었는데.
자! 야, 또 활 나왔어!
나 주라.
때리기 무한, 원.
나 주라. 나 뭐 하나만.
응.
나 하나 하나만.
난 뭐야, 그러면?
활 낚이면 너네 하나씩 가지자. <laughs> 우리 하나씩 가지자.
땡. 아, 나 복어 또 나왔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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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월 왜 이렇게 간지나냐?
우리 포션 만들자. <laughs>
활이 그렇게나 많이 나오다니 당신은 천재예요.
천하의 재수없는 그건 아니지?
어, 천재.
이건 뭐 천재.
헐! 또 연어 잡았어.
나는 복어가 가장 많이 나오는 것 같아.
아씨, 나 그냥 나 이걸로 할래. 이거 너무 잘 잡.
내 건가?
응, 니 걸 거야. 어, 나 삼십구 퍼센트네.
어, 바지 나왔어. 누구 바지 주...
야, 나 줘야지!
그래, 넣어줄게.
야, 야, 내가 유비한테 내가 양보를 했는데.
바지 드릴게요. 바지 드릴게요.
거기다 내가 니한테 금, 금 두고, 어? 그거 죽여서 너한테 줬더니만.
바지 드릴게요. 이거 새 겁니다. 택배 왔습니다, 선배님. 둥둥둥.
네.
뚝뚝뚝. 어, 택배 받으세요.
아니, 나 멀리서 받을래. 니가 혹시 나 때릴까봐.
누구한테 지금, 어, 벤치로 하죠, 저건. 네, 이거는, 이거는,
야, 나한테 나 가까이 오지 마! 가까이 오지 마! 가까이 오지 마. 나 죽을까봐 나 지금 나 겁나.
나 벤치도 만들게.
그게 먹고?
벤치다.
그게 먹고?
이건 벤치다.
수연아이. <laughs> 응팔에서.
이거 말고 나 하나만 더 뜯어가야지. 잇, 잇, 하나 뜯어가기.
됐다. 나 여기 온 김에 여기서 좀 하다 갈게요.
왜요? 여기 저 전용이거든요?
신스점식이었어.
<laughs> 잇, 내가기.
덜컹덜.
나 이렇게 해야지. 오늘 한번 재밌게 한번 해봅시다. 야, 근데 야, 우리 그, 야, 여기 가장 잘 잡히지.
놀까요?
그치?
여기도 되게 잘 잡힌다.
아씨, 나 그냥 이걸로 할래. <laughs>
미끼미.
아이, 좀 저리 가!
부금 없으니까 심심하다.
응?
틀자.
브금 브금 브금.
아, 진짜 그놈의 부금.
그놈의 박음.
그놈의 돈.
돈이 있으면 좋지.
야, 왔다! 오! 다행이다. 야, 다행이다. 잡았어, 잡았어.
이건 진짜 중국 사람이 부른 거다.
하니? 어? 나 주라. 하나만.
바다의 행운 투!
저 주세요, 미끼라도.
싫어. 싫어.
저 주세요.
싫어. 하나 더 잡히면. 하, 우, 하, 우, 하. 너한테 왔네? 나한테 오는 줄 알았는데.
물고기가 무빙을 하고 있어, 와리가리.
<laughs> 맞아. <laughs>
아니, 내 쪽으로 올 줄 알았는데 갑자기 무빙해가지고 얘 쪽으로 가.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정말로 빨리 하자.
그 한이 한이 있었잖아.
구천 원에.
안 나온다.
물고기야, 무빙하지 마라.
아, 진짜 얘, 아. 아, 야, 짜증나. 야, 너 내, 내 근처에서 하지 마. 아, 진짜 짜증나.
좀비가 나한테 온다.
히어루 팬클럽 점점 그래요 똑같은 말. 야, 아, 진짜, 어? 선대야, 너 여기서 혼자 하고 있어.
음.
야!
내가 만든 게 갈, 가게?
아니? 왜 때려잡고 오게. 어디 있어? 어딨냐? 어딨냐, 돼지. 이 잠들림. 잠들림.
잠들님, 왜 이름이 잠들인 줄 알아? 잠들님?
잠이 많아서.
잠이 많아서. 어, 맞아, 잠이 많아서.
진짜?
어, 진짜야.
응.
평, 그, 주말에, 주말에 열두 시간 잔대.
그거 알려줬어.
얼.
평일에는 한 일곱 시간, 일곱 시간까지밖에 못 잔대.
나 잘래.
오, 친구다!
우와!
왜?
와!
뭐야?
어, 가시투, 행운, 미끼.
어, 야, 너 그걸로 빨리 해.
곡괭이, 곡괭이 하자, 곡괭이.
근데 그거 모루 필요해.
맞아.
미안한데.
그래도 얘들아.
어, 알나?
아니, 내 쪽으로 하지 말라고!
우리 행운부터 그럼.
무빙으로 좀비 죽이기 스킬.
하이 하이 차이나 꿈꾸는 것만 같아. 이 하루 팬클럽은 점점 그대가 똑같은 말을 할 수 있게 되어가. 오 아이. 아니네. 이거 말고. 매
생선으로 때리기 스킬. 복어로 때린다.
오랜만에 듣죠, 여러분? 뭐 진짜 오랜만이다, 근데.
어, 잡았다, 든.
이 노래는 로디보리엄이잖아.
맞았능. 나 십삼 렙.
나 십일. 낚시가 재밌.
아, 이게, 이게 물고기를 잡으면 살짝 경험치를 주네. 연어.
물고기를 잡으면 갑자기 로디보리엄.
나 지금 연어 일곱 마리, 물고기 열한 마리, 복어 다섯 마리.
아, 나 보고.
너는?
나 흰동가리 한 마리, 연어 네 마리, 그리고 물고기 열여섯 마리.
좀비 죽이기, 좀비 죽이기, 좀비 죽이기, 좀비 죽이기, 좀비 죽이기, 좀비.
와우.
오! 안 돼! 내 큰 갑옷! 금 투구.
야, 또 떴어.
어떤 거? 나 좀 주라.
야, 얘들아. 일로 와라. 내가, 야, 내가 하나씩 내가 낚싯대 인챈트 된 거 다 준다.
저 주세요.
일로 와라.
와, 선비님 최고다.
야.
야.
야, 봐봐. 야, 똑같게 보일 거야. 봐봐. 너 화면에서는 똑같게 보이지만 사실은 세 개가 있다는 말씀.
저 고를래요.
야, 쟤.
저 고를래요.
안 돼. 내가 줄 거야. 기다려. 선착순, 일단은.
나.
음.
야, 내가 먼저 왔잖아.
아니야. 어차피 거의 똑같아. 능력이. 자, 한 명 먹고. 한 명은, 한 명은 이거.
다, 나 먹었다, 나. 와, 바다행운 미끼다.
야, 일로와.
야호.
자.
감사합니다.
야, 그래도 인챈트 된 게 좋은 거야.
응.
나의 운세! 달걀 하기!
아, 맞아. 태경님.
아.
나의 운세.
운세 너무 안 좋아.
야, 나
나 배고,
하나도 안 좋아.
자고 올래.
나 배고픔.
내 배고프면 어떡해.
얘들아, 내가 준비해놓은 게 있어. 화로야.
가자. 우리 둘 다 이제 커플이네. 배고픔.
어, creeper다. Creeper 없애려.
야, 얘들아, 비켜라. 내가, 내가 죽여줄게.
야, 우리 저기
야, 유비야, 비켜.
저 스켈레톤, 스켈레톤 있어.
난 무한이다.
어?
어, 아, 나 거기 엄청 많은데 템.
어딨어?
아,
안 먹었어, 우리.
아니 그거 거기 지금 십일 렙짜리가 있...
야, 조심해. 저기 스켈레톤 있다.
뭐야, 나 그거는 먹어버렸어.
뭐?
나이스!
곡괭이 하나 먹었고.
응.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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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비야, 유비야!
야, 먹지 마.
그리고 이거 먹었어.
거미!
가시. 어, 잠깐만, 다른 거 다 먹었다.
야, 그거 줘. 어, 나 그 책이 나한테 지금 전재산이야.
따소. 따소.
짜사.
야.
무한이니까 좋네.
야, 내 거 낚싯대도 먹었잖아!
야, 달려가!
아!
헐.
야, 내 템 먹지 마!
난 내 템 먹으러 가고 있어.
어기덕이요. 어기덕이요. 낚시로, 낚시하기.
아씨. 아, 야, 주민좀비 사기인데? 뒤치를 했어.
맞아, 맞아.
야, 내 템.
야, 나! 야, 나 필살 방법.
야, 내 템 줘. 내 템 먹지 마!
어!
아!
죽였어, 다행히.
어, 내 거 낚싯대다. 어.
야, 내 거 줘. 야, 너 뒤에 주민좀비!
와우!
내가 낚시를 해주겠어.
너 왜 자꾸 내 뒤 밟아?
내가 낚시를 해주겠어. 낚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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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낚시.
내 뒤 밟지 마! 이 죽어라.
낚시하다 말라고. 야, 이 죽어라.
야, 주, 어? 나 주민주민 때리다가 너, 니가 <laughs> 와가지고 맞았어, 너. 안 먹었어, 빨리 와.
어, <laughs> 어이없다.
너는 왜 그러냐?
<laughs>
야, 나는, 야, 나는 좀비한테 난 뒤치당했는데 너는 누구한테 넌 뒤치를 당하는 거야?
니 항상 나한테 지금.
난 납치당했어, 납치.
<laughs>
유비야!
아!
진짜.
납치당했다!
나이스, 또 죽였어.
나이스 납치.
우리 이제 피 만땅이야. 남 빼고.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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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야, 철 나왔어!
좀비한테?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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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응.
나 아까 좀비가 금두고 금갑은 안 해보는데 그거 죽였는데 걔가 그거 나와서 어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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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쩌고 돼서 씨. 어쨌든
뭐라는 거야?
야, 크리퍼다. 내가 낚시로 죽일래. 야, 크리퍼야, 낚시해줄게. 어, 어,
난 아무것도 안 했어. 쓱.
니가 죽였잖아.
모래니.
맞는데, 맞는데, 맞는데.
모래니. 야.
야, 니 몸에 붙었어. <laughs> 야!
놔라. 어? 여기 나를 때려? 야, 내가 평생 너 활 안 줄 거야.
니가 먼저 나 때렸어!
전, 저 주시는 거예요?
왜냐면 네가 나한테 미끼를 했으니까.
대들었어. 대들었으니까.
전 주실 거예요.
나 혼자 쓸 거야.
따다다다다.
어, 여기! 그거 먹으세요.
내 거야?
저, 그거, 제가 아까, 어, 저거 내 건, 아, 드세요. 어차피 선비님이 드렸, 드,
아씨, 야, 니야, 야. 이런 못된 것만 배워가지고, 어?
나?
내구성 다 쓴 거를 지금 나한테, 어, 지금 쓰라고 준 거야?
나? 왜? 아니야, 나 그때 아까 새거 줬어.
야! 야, 내가 새 거 줬는데 분명히 이렇게 됐지, 왜? 왜 이렇게 많이 써졌지? 어, 너. 잘할 거야.
난 좀 하, 이거 좀 하나 갖고 가야지.
선비가 머리 있다. 너도, 너도, 야, 날라갔다! 싸우자! 어, 야, 야, 너 그 활에 밀치기 붙었지? 왜 이렇게 많이 밀쳐?
때리기인데?
때리기야?
어.
근데 왜 이렇게 밀쳐나가지?
때리기가 밀쳐나가는 거지.
아니지, 밀치기가 밀쳐나가는 거지.
익힘 보고 있으니 맛있겠다.
야, 엔더맨이 있어.
내가 쓸 거야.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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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너 죽는다.
알게. 야!
<laughs> 진짜 죽었어! <laughs>
야, 담비야, 그렇다고 네가 날 죽이면 어떡하냐.
나 니 템 먹어준다.
아니! 아니, 야! 야, 어이없어. 야, 내가, 야, 내가, 너 죽는다 해가지고.
야, 내가 니 템 먹는다.
야, 엔더맨!
어.
야, 엔더맨 폭발했다.
엔더맨 녀석! 내가 죽이고 말! 어, 눈이, 어, 뭐지?
죽었다.
뭐지?
안 돼! 나 죽어!
야, 쟤 눈이 너무 빨갰는데?
어째? 아까 물 닿아가지고.
어.
나 진짜 죽어.
응.
문 닫지 마.
응.
흥.
응.
아, 진짜, 문 닫지 마!
응. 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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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흥.
지금 코 좀 불어, 빨리. 흥, 흥 하지 말고.
흥. 응.
흥. 어, 우리 나 니 때릴 뻔했다. 내 농사장.
어, 내 농사장 잘 되고 있네.
내 거야.
내 거야.
이건 선비랑 나랑 그때 하려고 만든 그거거든.
내 거야.
이거 우리 거지.
내 거야.
뭔 소립니까?
내 거야.
헛소리 작작하시죠?
개소리 작작하시죠? 따세.
아, 나 필요하면 좀 많이 먹었다. Hi hi China. 네, 그럼 여기서 사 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야, 야, 유비야, 이거.